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교큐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민수기 칠 장에서 팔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장막이 완성된 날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날은 출애굽기 사십 장 십칠 절을 배경으로 말하고 있는데 출애굽 제이 년 일월 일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날은 이스라엘에게 매우 중요하고 역사적인 날입니다. 이 역사적인 날에 장막의 모든 기구와 제단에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랐습니다. 기름을 바른 기구와 기물들은 모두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하는 성물로 공식적으로 구분되었고 사람에게 기름을 붓는 경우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분하셨다는 의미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분된 성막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었습니다. 메시아는 히브리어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합니다. 결국 이 성막의 최종 완성의 원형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의미하고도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진정한 제사장이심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시는 참된 중보자가 되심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아득히 먼 옛날인 구약 때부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이곳저곳에 여러 흔적으로 남겨놓으셨습니다. 우리 요셉 청년부 한 분 한 분을 향한 계획이 여러분과 제가 태어나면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능력과 자격이 되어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닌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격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그저 은혜였던 것이죠.
최근에 영화 미션 임파서블 세븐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쯤에서 탐 크루즈가 어떤 요원을 새롭게 발탁하는 과정 속에서 그 요원에게 자신을 믿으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요원은 자신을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자신을 믿냐고 자신의 이런 내면들을 막 말을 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러자 탐 크루즈가 그 얘기 들으면서 당신에 대해서 알면 뭐가 달라지냐면서 그냥 자신을 믿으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는 탐 크루즈의 이 대사를 들으면서 우리도 하나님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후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지 못하고 옷을 입고 나아갔던 것처럼 무엇인가 치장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인정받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지는 않은지 문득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런저런 일을 할 수 있고 이런저런 자격을 갖췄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아닌 인간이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의 연약한 부분과 관계없이 그저 은혜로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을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반드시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며 공동체 성경 읽기 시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통독해 봅시다. 아멘.